안녕하세요. 솜씨네 티비입니다. 벌써 가을이죠? 가을 데코에서는 호박을 많이 사용하는데 제가 마트에 한번 나갔더니 호박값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집에서 안 쓰는 천을 이용해서 호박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다 같이 시작해 볼까요? 우선 천을 피시고 큰 원형, 뭐 그릇도 좋고 큰 원형 틀을 갖고 와서 대고 동그랗게 그려줍니다. 정확히 동그랗게 안 그리셔도 돼요. 그냥 대충 원형 모양이 됐으면 바늘에다가 실을 끼워서 쭉 돌아가면서 홈질로 박아줄 건데, 어, 박을 때는 너무 촘촘하게 박으시지 않아도 돼요. 그냥 이렇게 듬성듬성 굵게 박으세요. 너무 좀 촘촘하게 하면은 주름이 나중에 그렇게 이쁘지 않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천을 삥 돌아가면서 홈질을 해줬고요. 실을 약간 잡아당겨 준 다음에 그 안에다가 솜을 채워 넣습니다. 솜은 꼭 새 솜이 아니어도 되고, 어, 집에서 못 쓰는 인형이나 쿠션이나 베개 같은 데서 솜을 빼서 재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솜을 넉넉히 넣어주시고 실을 잡아당겨 줍니다. 어, 실을 꼭 잡아당겨야 되니까 너무 약한 실로 하지 마시고 두껍거나 좀 질긴 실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호박이 완성이 됐는데 이제 호박의 꼭지를 만들어 볼게요. 꼭지는 저는 부직포가 있어서 부직포를 사용하겠습니다. 부직포를, 어, 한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본인이 원하는 만큼의 폭으로 해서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이것을 돌돌돌 말아주세요.
모양이 일정하지 않, 않다고 걱정 마시고 나중에 이거 잘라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호박 꼭지를 이렇게 붙일 건데 원형으로, 천을 원형으로 잘라서 만든 호박은 이런 모양이 나오고요. 천을 직사각형으로 만들어서 위아래 홈질로 박아주면은 이런 모양이 나와요. 어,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해줬을 때는 아랫부분도 부직포나 같은 천으로 동글게 해서 글루건으로 붙여줍니다. 저는 원형으로 만들었으니까 일단 이 부직포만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안 쓰는 천을 이용해서 호박을 만들어 봤고요. 어, 꼭 이런 천이 아니더라도 면이나 린넨 아니면 안 쓰는 스웨터나 모자, 이것은 저희 애들 모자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 제가 원하는 색깔은 아니지만 이렇게 털실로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고요. 이런 크고 작은 여러 가지 모양의 호박을 만들으셔서 가을을 한번 준비해 보세요. 아, 첫 영상이라 많이 어설프고 부족한데요. 차차 좋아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